大家好, 생활중국어 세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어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 시간에 예, 교통수단 예, 세 가지 일단 살펴보았고요. 火车,公交车,地铁 이렇게 세 가지 봤죠. 그 다음에 火车 밑에 보시면 站이 있는데 站, 역, 정류장 이런 뜻이죠. 역. 그래서 火车랑 站을 이렇게 붙여보시면은 火车站 그러면 기차역이에요. 기차역. 다음에 坐는 탈 것에 타다. 그래서 坐火车 그러면 기차를 타다 이 말이겠죠. 坐火车,坐公交车 그러면 버스를 타다. 坐公交车,坐地铁 그러면 지하철을 타다겠죠. 坐地铁. 다음에 路는 이제 노선 몇 번 버스. 예, 그래서 이 버스 번호를 나타낼 때 써요. 그러면 오백, 오백십일 번 그러면요, 우야오야오루 이렇게 하시면 돼요. 우야오야오루, 우야오야오루. 네. 그 다음에 십오 번 그러면 슈우루, 슈우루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슈우루, 우야오야오루. 예, 이렇게 어, 세 자리 숫자로 돼 있을 때는 이를 이야오라고 많이 읽어요. 다음에 堵车,堵车 그러면은 차가 막히다. 이게 堵가 예, 막히다라는 뜻이에요. 堵车. 그 출퇴근 시간에 차가 막히죠, 많이. 예, 그때 그런 상황을 갖다 堵车라고 하시면 돼요. 堵车. 어, 베이징도 어, 중국의 땅이 넓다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데 땅이 넓지만은 차가 또 굉장히 많아요. 일단 땅이 넓으니까 차를 끌고 다녀야 어딘가를 기동성 있게 움직이게 되니까 중국 사람들도 차를 많이 타게 돼요. 물론 뭐 자전거를 많이 타지만 자전거 이외에 이제 어 연료를 넣고 어 이렇게 다니는 거는 차를 또 많이 끌고 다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베이징에 살 때 보니까 차가 너무 많아서 차가 엄청 막혀요. 예. 그 출퇴근 시간뿐만 아니라 굉장히 평상시에도 차가 많이 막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다음에 베이징 大学는 베이징 대학. 이거를 여기를 두 개로 줄여서 北大라고 많이 이야기해요. 北大, 베이징 大学, 베이징 하면 베이징이죠. 大学는 대학교, 北大, 베이징 대학. 다음에 先 하면은 먼저 우선, 먼저 우선. 다음에 여기 또 号가 나왔어요. 号. 예, 号는 예, 번호, 번. 우리 몇 월 며칠 할 때도 썼었는데 여기서는 지금 어, 지하철 노선을 이야기할 때 일 호선, 이 호선, 이号线 그러면 일 호선, 이号线. 예. 삼 호선은요, 三号线 뭐 이런 식으로 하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 이어져, 이어져서 나오는 게 지하철, 地铁, 地铁, 지하철. 그래서 아까 우리 站, 火车站 그럼 기차역이었는데 요 站을 地铁 뒤에다 붙여도 地铁站 그러면 지하철역 이렇게 되겠죠. 네. 다음에 然后가 나왔는데 然后 네, 그러한 후에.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예, 先과 然后를 같이 써서 예, 동작, 동작이 이렇게 연속돼서 진행되는 걸 나타낼 수 있어요. 여기다가 예문 하나 적어보면 이제 먼저, 먼저 밥을 먹고 예, 先吃饭. 그러한 후에 先吃吃饭然后看电电视. 먼저 예, 집에 돌아와서는 먼저 밥을 먹고 티비를 봅니다. 텔레비전을 봅니다. 先吃饭然后看电视. 네. 다음에 换乘, 환승하다, 갈아타다. 换乘. 지하철에 환승역이 있죠. 예, 거기서 이제 지하철, 어, 갈아타게 되죠. 일 호선, 이 호선, 삼 호선. 어, 우리나라의 지하철 노선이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어, 중국에 비교하면 중국은 땅이 넓은데도 불구하고 지하철 노선이 아직 우리나라보다는 좀 덜, 어, 덜 만들어졌는데 아마 지금 이제 계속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많아질 거라고 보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지하철 노선이 굉장히 많이 생겼죠. 네, 물론 뭐 수도권에 있는 지하철이 이제 굉장히 복잡한데 예, 지금 점점 더 굉장히 노선이 많아지고 있죠.
다음 下는 내려가다, 车 차, 下车 그러면 이거 붙여가지고 下车 그러면 차에서 내리다 이런 뜻이에요. 下车. 다음에 门 하면 문, 출입구. 行은 뭐뭐 해도 된다, 뭐뭐 해도 좋다. 이런 뜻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새 단어 배우기 어, 교통수단에 대해서 예, 한번 쭉 살펴보았어요. 이제 한번 다시 읽고 그 다음 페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火车站坐公交车路堵车北京大学先号线地铁然后换乘下车门行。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说一说 회화 익히기. 다이아나는 기차역에 가는 법을 물어봅니다. 자, 다이아나가 지금 예, 지나가는 사람한테 기차역에 가는 걸 한번 물어보고 있죠. 어떻게 가는지 읽어볼게요. 请问怎么去火车站？坐公交车去吧。坐几路？坐三十路。坐公交车要多长时间？不堵车的话，要三十分钟。 자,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할게요. 请问怎么去火车站？坐公交车去吧。坐几路？坐三十路。坐公交车要多长时间？不堵车的话，要三十分钟。회화 이 번. 준서는 베이징 대학에 가는 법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읽어볼게요. 怎么去北京大学？先坐一号线地铁，然后换乘四号线。在哪儿下车？到北京大学东门站下车就行。谢谢，不客气。한 번 더 읽어볼게요. 怎么去北京大学？先坐一号线地铁，然后换乘四号线。在哪儿下车？到北京大学东门站下车就行。谢谢，不客气。
의미를 한번 보면요. 일 번, 회화 일 번, 请问 말씀 좀 묻겠습니다. 기차역에 어떻게 갑니까? 이렇게, 어, 술어, 예, 동사로 쓰인 술어 앞에 怎么가 붙으면요, 예, 어떻게, how죠, how. 예, 방법을, 어, 묻는 의미로 많이 쓰여요. 坐公交车去吧. 예, 버스를 타고 가세요. 버스 타고 가라고 이제 알려주는 거예요. 坐几路, 예, 몇 번을 탑니까? 坐三十路, 예, 삼십 번을 타세요. 坐公交车要多长时间? 예, 버스를 타고, 예, 얼마나 걸립니까? 예, 얼마가 필요로 합니까? 얼마 시간이 필요하냐 이 말이죠. 不堵车的话, 예, 차가 막히지 않는다면 삼십 분이 걸립니다. 말씀 좀 묻겠습니다. 기차역에 어떻게 갑니까? 버스를 타고 가세요. 몇 번을 탑니까? 삼십 번을 타세요. 버스를 타고, 예, 얼마나 걸립니까? 차가 막히지 않는다면 삼십 분이 걸립니다. 회화 이 번. 怎么去北京大学? 베이징 大学, 베이징 대학에 어떻게 갑니까? 베이징 대학에 가는 거죠. 먼저 우리 아까 단어에서도 한번, 예, 중작을 해봤는데, 먼저 일 호선 지하철을 타고 그러한 후에 사 호선으로, 예, 환승하세요. 일 호선 타고 가다가, 예, 사 호선으로 바꿔 타라는 이야기죠. 在哪儿下车? 어디에서 내립니까? 到北京大学东门站下车就行. 베이징 대학교 동문역에서 차에서 내리면 됩니다. 베이징 대학교 동문역에서 내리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不客气. 별 말씀을요. 천만에요. 베이징 대학교에 어떻게 갑니까? 먼저 일 호선 지하철을 타고 그러한 후에 사 호선으로 환승하세요. 어디에서 내립니까? 베이징 대학교 동문역에서 내려서 내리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천만에요. 자, 이거죠. 자, 이제 녹음을 듣고 여러분들 내용을 한번, 예, 차근차근, 예, 정리를 해보세요.
请问怎么去火车站？
坐公交车去吧。
坐几路？
坐三十路。
坐公交车要多长时间？
不堵车的话，要三十分钟。
네, 이제 회화 이 번도 예, 듣고 정리해 보세요.
怎么去北京大学？
先坐一号线地铁，然后换乘四号线，
在哪儿下车？
到北京大学东门站下车就行。
谢谢。
不客气。
네, 우리가 예, 회화 이 번까지 한번 살펴보았고요. 다음 문법 따지기 볼게요. 동사 去와 走에 대해서 나왔네요. 去와 走 모두 가다라는 뜻이죠. 예. 용법이 달라요. 去는 뒤에 목적지를 나타내는 목적어를 수반한다. 예, 목적어가 주로 붙어요, 뒤에. 반면 走는 목적어 없이 사용되며 주로 걸어서 가는 것을 의미한다. 걸어서 가는 동작의 의미에 중점을 두는 거죠. 他明天去首尔. 그는 내일 서울에 갑니다. 我不想去学校. 저는 학교에 가고 싶지 않습니다. 没有时间，我们快走吧. 시간이 없어요. 우리 얼른 가요. 没有时间，我们快走吧. 자, 이렇게 해서 去와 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고요. 다음 접속사 然后, 그러한 후에. 접속사 然后는 그러한 후에라는 의미를 나타낸다. 한 가지 사건에 이어서 또 다른 사건이 연달아 일어날 때 사용한다. 먼저 지하철 일 호선을 탄 후에 사 호선으로 환승하세요. 자, 이거 우리는 뭐 앞에 회화에서 나왔던 거고요. 要先睡觉，然后再工作. 이거는 먼저, 먼저 잠을 자고 그런 후에 再工作 다시 예, 일을 한다 이런 말이죠. 要先睡觉，然后再工作. 먼저 잠을 자고 난 후 다시 일하겠습니다. 你先吃饭，然后看电视吧. 네, 이거 아까 어, 단어할 때 제가 한번 써드렸던 건데 조금 더 어, 보충해서 주어까지 나와서 당신은 먼저 예, 밥을 먹고 밥을 드시고 그런 후에 티비를 보세요. 그죠? 이렇게 해서 어, 접속사 然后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换一换 바꿔 말하기 한번 활용해 볼게요. A번 请问怎么去火车站? 기차역은 어떻게 가나요? 坐公交车去吧. 버스를 타고 가세요. 자, 이제 버스를 타고 가라고 했는데 이제 이것을 바꿔서 택시를 타고 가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坐出租车去吧. 다음 삼륜차를 타고 가세요. 坐三轮车去吧. 이거죠? 다음 자전거를 타고 가세요. 骑自行车去吧. 여기 보시면은 예, 三轮车 예, 坐라고 坐라는 거 알 수 있죠? 坐出租车. 그런데 자전거는 동사가 바뀌어서 骑 骑를 쓰는 거 알겠죠? 骑骑自行车. 다음에 이 번 坐公交车要多长时间? 버스를 타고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 不堵车的话要三十分钟. 차가 막히지 않는다면 삼십 분 걸립니다. 자, 여기는 어, A번의 公交车 대신에 여기 왼쪽에 있는 거 집어넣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B번에 있는 시간을 이렇게 맞춰서 한번 바꿔서 연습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쿨버스를 타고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 校坐校车要多长时间？不堵车的话要二十分钟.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공항버스를 타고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 坐机场巴士要多长时间？不堵车的话要五十分钟. 다음에 고속버스를 타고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 坐高速大巴要多长时间？不堵车的话要两个小时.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예, 교통수단을 바꿔보고 그 다음에 시간도 바꿔서 예, 많이 예, 활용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 做做练习 예, 문제로 확인하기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일 번 녹음을 듣고 알맞은 그림에 에이비씨를 써 넣으세요. 그림 얼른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이제 녹음을 듣고 예, 에이비씨를 한번 써 넣어 보세요.
A. 坐公交车去吧。B. 坐地铁去吧。C. 坐出租车去吧。
자, 한 번 더 들어보세요.
A. 坐公交车去吧。B. 坐地铁去吧。C. 坐出租车去吧。
네, 일 번 뭐예요? 그렇죠. 일 번이 A죠. 이 번은요? 예, 出租车 C번이었고요. 삼 번은요? 예, B번이었어요. 자, 녹음을 듣고 한번 다시 정리하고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 坐公交车去吧。
네, 公交车버스,
B. 坐地铁去吧。
地铁 지하철,
C. 坐出租车去吧。
네, 出租车去吧 택시를 타고 가세요. 그래서 A, C, B가 답이죠. 다음에 이 번 녹음을 듣고 내용과 일치하면 O, 일치하지 않으면 X를 표시하세요. 예, 여기 나온 거 한번 다시 보시면 일 번 女的要去北京大学 여자는 베이징 대학교에 가려고 합니다. 이 번 여자는 버스를 타려고 합니다. 삼 번 여자는 먼저 일 호선 지하철을 탈 것입니다. 사 번 여자는 환승할 필요가 없습니다. 不用 이거는 뭔 말 필요 없다 이 말이었죠? 不用. 이제 녹음을 듣고 한번 오엑스를 한번 해보세요.
怎么去北京大学？
先坐一号线地铁，然后换乘四号线。
在哪儿下车？
到北京大学东门站下车就行。
谢谢。
不客气。
네, 한 번 더 들어보세요.
怎么去北京大学？
先坐一号线地铁，然后换乘四号线。
在哪儿下车？
到北京大学东门站下车就行。
谢谢。
不客气。
자, 일 번은 뭐예요? 여자는 베이징 대학에 가려고 합니다. 맞죠? 다음 이 번 여자는 버스를 타려고 합니다. 아니죠. 삼 번 여자는 먼저 일 호선 지하철을 탈 것입니다. 맞죠? 그 다음에 사 번 여자는 환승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니죠.
이 환승을 사 호선으로 환승을 해야 된다고 했죠. 그 다음에 어, 公交车가 아니고 지금 예, 지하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지하철. 이건 녹음을 들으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세요.
怎么去北京大学？
先坐一号线地铁，然后换乘四号线。
지하철이죠. 이 호선. 예, 환승하죠.
在哪儿下车？
이거 잘못된 거죠.
到北京大学东门站下车就行。
谢谢。
不客气。
삼 번 한어 배움에 해당하는 단어를 연결하세요. 일 번 然后 어떤 거죠? 然后 여기 있네요. 然后. 이 번 换乘 환승하다. 어, 여기 있네요. 일 번. 삼 번 火车火车 여기 있네요. 사 번 堵车堵车 여기 있네요. C. 然后 그러한 후에 换乘 환승하다, 火车 기차, 堵车 차가 막히다 이거였죠. 다음 사 번 문제 의미에 맞게 주어진 단어를 바르게 배열하세요. 일 번 베이징 대학 동문역에서 하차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대략 아시겠죠? 베이징 대학 동문역에서 北京大学东门站 여기까지는 동문역까지가 나왔네요. 동문역에서 하차하면 하차하다 下车就就行 이거죠. 그러면 到北京大学东门站 이렇게 하면 되겠, 이렇게 하면 되겠죠. 베이징 대학 동문역에 도착하면 도착해서 下车 내리면 就行 곧 됩니다. 到北京大学东门站下车就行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다음에 이 번 버스를 타고 가세요. 버스를 타다 坐公交车 이거죠. 坐公交车 가세요. 去吧。坐公交车去吧 이거네요. 坐公交车去吧. 다음 삼 번 차가 막히지 않는다면 삼십 분 걸립니다.
차가 막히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면 되죠? 예, 不堵车的话,不堵车的话. 삼십 분 걸린다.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예, 要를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시간 쓰면 되죠. 要 삼십 분이니까 삼십分钟 이렇게 하시면 되죠. 不堵车的话要三十分钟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다음 사 번. 먼저 지하철 일 호선을 탄 후에 먼저 先 먼저 써야겠죠. 先坐先坐一号线地铁 사 호선으로 환승하세요. 然后换乘四号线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先坐一号线地铁然后换乘四号线. 이렇게 해서 예, 사 번 做做练习 사 번까지 풀어보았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뒷부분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할게요.